극동방송이 지속적으로 최근 통과한 사립학교법 개정안 때리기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김장환 목사의 장남이자 김 목사가 설립한 중앙기독교학교 교목인 김요셉 목사가 출연해 사학법 개정안을 비난, 방송심의 규정을 어겼다는 비판까지 받고 있습니다.
지난 구일 극동방송 아침 방송입니다.
누군가는 이거 기독교 교육의 정체성마저 흔들린 것은 아닌가라는 또 우려의 목소리들도 있더라고요.
우리나라의 국회의원들이 비리가 있고 문제가 있어서 감옥소 가신 분도 많고 굉장히 개탄할 만큼의 잘못된 정치인들도 우리 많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국회를 뭐 막 바꾸거나 뭐 삼분의 이상의 국회법을 바꿔서 국회가 잘못됐다고 법을 개정하진 않는데 이번에 통과된 안은 사립학교의 공영화를 강화하는 내용이거든요.
최근 통과한 사립학교법 개정안을 악법으로 규정하고 난데없이 국회의원들을 비난한 사람은 바로 극동방송 이사장인 김장환 목사의 아들이자 김장환 목사가 설립한 중앙기독학원 교목인 김요셉 목사입니다. 방송 사유화 지적을 받는 이유입니다. 게다가 방송심의 규정의 공정성도 무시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방송심의에 관한 규정 제구 조 이조는 방송은 사회적 쟁점이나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대립된 사안을 다룰 때는 공정성과 균형성을 유지하여야 하고 관련 당사자의 의견을 균형 있게 반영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왜곡 발언도 문제입니다. 김 목사는 사학법 개정안이 통과된 탓에 도교육청에서 강제로 교사들을 뽑아서 학교에 보내주는 식이 됐다고 주장했습니다. 기독학교들이 더는 기독교 가치관을 수호할 수 없게 됐다고 한탄한 겁니다. 그러나 이번에 통과된 사학법 개정안은 권고사항에 그쳤던 사립초중고 교원 채용 필기시험 교육청 위탁을 의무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위탁 범위를 필기시험에 한정하고 있는 겁니다. 통상 오배수를 뽑는 일 차 필기시험 이후 수업 실연, 면접 등을 통해 얼마든지 건학이념 또는 가치를 판단해 교원을 임용할 권한은 해당 학교가 지니게 됩니다. 게다가 교육감의 승인을 받은 경우 필기시험을 보지 않거나 위탁하지 않아도 된다는 예외 조항까지 있습니다. 오히려 사립학교 교원 채용 과정과 인사관리에서 부패를 막고 불공정하고 불투명한 과정을 개선해야 한다는 것이 국민적 요구와 정서입니다.
일차적으로 한번 관리 대상이 됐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고, 그러나 정말 말 그대로 건강하고 투명하게 전형을 하겠다라고 하는 사학들의 그 계획들을 살펴봐서 괜찮겠다고 싶으면 그것들을 승인해주면 사학의 어떤 자율적 인사권을 좀 발휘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 또 한 가지 또 가능성은 사학 법인 간 공동 전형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전북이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공동 그 협의회를 꾸려서 거기에서 공동 전형을 하는데, 대신에 이제 전라북도에서는 뭐 예산도 지원해주고 또 감독 요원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지원해주면서 그렇게 맡겨주고 있거든요.
대신에 이제 그 안에 비리 전력이 있다거나 그런 학교들은 저는 이제 제외하면서 그런 자정 노력들을 좀 보여줘야.
한편 극동방송은 지난 일 일에도 특별 편성을 통해 차별금지법과 평등법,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 사립학교법 개정안 등을 악법으로 규정하며 비난해 빈축을 샀습니다.
이 사학법에 가장 어려운 점이 뭐예요?
네. 이번 법의 가장 큰 어, 위협 요소는 그 기독교 학교의 교사를 학교가 아니라 교육부 또 교육청, 국가에서 뽑아서 내려주겠다고 하는 이 내용들입니다.
그냥 뭐 정치더러 다 사립학교 운영하라고 그러죠, 뭐.
<laughs>
예, 참 엉터리죠.
평화나무 뉴스 김준수입니다.